세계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의 멤버 정국이 최근 샐러드와 콤부차를 즐겨 먹는다는 것이 전해지면서 품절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방탄소년단 정국은 지난달 이십칠일 저녁 브이라이브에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정국은 식단 조절을 하고 있다며 훈제오리 샐러드를 배달시켰는데요. 이어 먹방을 진행하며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방송에서 정국은 몸관리 때문에 샐러드를 먹을 때 소스와 햄은 빼고 먹는다며 최근 운동을 많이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생수병에 담긴 노란 음료를 마셨는데요. 정국은 해당 음료를 콤부차라고 설명하며 콤부차 레몬맛 가루를 시켜서 좋다길래 하루에 두 포 정도 먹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라이브 방송이 끝난 뒤 방송을 시청한 팬들은 너도나도 콤부차를 주문했고 이는 곧 품절 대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에 콤부차를 생산하는 업체 측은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 코로나십구 시기에 중소기업에게 힘되어주는 선한 영향력이라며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어 정국의 말 한마디에 한 달치 콤부차 물량이 삼 일 만에 동이 났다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후 정국은 이달 칠일 다시 한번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이날도 정국은 이전 방송과 같은 훈제오리 샐러드를 준비했고 먹방을 하면서 팬들과 소통했습니다. 샐러드를 먹으며 팬들에게도 건강을 생각해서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샐러드 챙겨 드세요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던 중 콤부차를 언급해 여러분들 너무 빠르신 거 아닙니까? 라며 폭주하는 주문에 밀려 정작 자신이 두 팩밖에 못 샀다고 시무룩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어 어쨌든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 제품을 사주시니까라며 코로나라서 소상공인들이 힘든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미 여러분이 최고예요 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마친 뒤 정국이 훈제오리 샐러드를 구매한 업체에도 팬들의 주문이 폭주했습니다. 배달 어플에서는 정국이 먹은 샐러드 메뉴가 품절되었다는 표시가 뜨기도 했습니다. 이에 해당 업체의 사장님은 팬들의 리뷰에 댓글로 감탄하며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진짜 영향력 어마어마하네.
사고 또 산 사람, 그 사람이 나예요.
정국 예전에 섬유유연제도 품절시켰잖아.
중소기업 하나를 살려내네.
샐러드도 그렇지만 전에 다른 멤버가 호떡 말해서 호떡도 많이 팔렸었고 진짜 소상공인들은 고마워할 듯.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